창세기강해 3권 100강 죄 사함을 받고 싶은 이들에게. 저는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지만 죄를 사함받는 방법을 몰라서 헤맸습니다. 사람들은 죄를 짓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자신감을 잃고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러한 일은 어느 시대에나 똑같았습니다. 중세의 로마 카톨릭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할 때마다 자신들이 지은 죄로 인해 마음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정말 자신들의 죄를 씻고 싶어 했습니다. 로마 카톨릭에서는 오히려 그 마음을 이용해 돈을 모아서 베드로 성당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면죄부를 사면 죄가 사해진다고 거짓말을 했고 많은 사람들이 돈을 내고 면죄부를 샀습니다. 사람들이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그들은 죄를 씻고 싶었습니다. 죄 때문에 두려워하고 가책을 느끼며 괴로워했지만 죄를 씻는 확실한 길을 몰랐기 때문에 그러한 방법에 미혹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면죄부를 파는 것과 같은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아주 많은 사람들이 산에 가서 부르짖으며 기도하거나 애통하는 마음으로 죄를 고백해서 죄를 씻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도 사람들은 여전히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을 수는 없고 교회에 다니기는 하지만 늘 자신의 부족함과 부끄러움 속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저도 구원받기 전에는 죄를 지으면 늘 회개하고 죄를 고백하고 눈물을 흘리곤 했습니다. 그때는 잘 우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인 줄 알고 죄를 잘 고백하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인 줄로 생각하기까지 했습니다. 감사한 것은 성경에 우리 죄가 어떻게 눈처럼 희게 씻어지는지 분명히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영적으로 눈이 어두운 사람은 그 말씀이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똑같이 성경을 읽어도 도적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등 무엇을 하지 말라는 법적인 이야기만 보이거나 아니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는 말씀만 보입니다. 똑같은 성경을 읽어도 죄사함을 받지 못한 사람의 눈에는 복음의 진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들은 죄사함을 받는 비밀을 성경에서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죄를 씻음받지 못하고 죄 때문에 늘 곤고하고 괴로운 신앙생활을 합니다.
성경에는 의인이라는 말이 200여 번 나옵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의인이 많이 존재합니다. 다만 죄인들은 어떻게 의인이 되는지 그 비밀을 모를 뿐입니다. 예수님을 제외하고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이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죄를 지은 사람이 어떻게 의인이 될 수 있습니까? 모든 죄를 씻음받으면 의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성경에 숨겨져 있는 비밀입니다. 마르틴 루터는 성경 말씀에서 자신이 어떻게 의인이 되는지 그 비밀을 깨달았습니다. 루터는 로마서 1장 17절에 기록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그의 마음이 의롭게 되었습니다. 그 후 루터는 죄에 빠진 사람들을 의롭게 되는 길로 이끌었습니다. 감리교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도 의롭게 되는 과정을 거쳤고 D.L. 무디도 그와 같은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들은 죄 속에서 살다가 자신의 죄가 어떻게 눈처럼 희게 씻어졌는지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 비밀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제 어머니는 처녀 때부터 교회를 다니셨기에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어머니를 따라 교회를 다녔습니다. 철이 들고 보니 저는 이미 교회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19살 때까지 죄의 종노릇을 했습니다. 죄에 매여 있었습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담대히 기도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습니다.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제가 19살이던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의 모든 죄가 눈처럼 희게 씻어진 비밀을 발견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 다니면서 죄사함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계 여러 나라에 선교사를 보낼 수 있게 하셔서 여러 나라와 민족들에게 죄사함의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죄사함을 받으며 어떻게 거듭나는지 전해주자 많은 사람들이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거듭난 뒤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던 사형수가 변화되었고 살인범이 이전의 삶에서 돌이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과거에 걷던 길을 청산하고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하는 이야기에 여러분이 순간적인 감동만 느끼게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죄가 눈처럼 희게 씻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신앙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하여 저는 많은 물질을 들여서 방송 설교도 하고 복음 전도자를 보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입니까? 아니면 아직까지 죄 가운데서 헤매고 고통하면서 부끄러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죄가 눈처럼 희게 씻어지는 길을 분명히 마련하셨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죄 사함을 받고 거듭나서 하늘나라에 가기에 전혀 거리낌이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가로막힌 죄가 없어서 하나님의 평안과 위로와 참된 능력이 여러분 마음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유혹을 이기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과 약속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그는 비록 실수했지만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며 그를 보호하셨습니다. 아내를 빼앗겼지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 하나님이 항상 여러분을 지키시는 귀한 축복을 여러분 모두 받기를 바랍니다.